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엘프코인입니다. 엘프코인은 중국에서 만든 코인이죠. 그래서 중국의 코인이고, 그래서 또 동양의 이오스라는 그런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엘프코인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리눅스 운영체제 구축을 지향하는 3세대 암호화폐이죠. 1세대는 바로 비트코인이고 2세대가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자, 그래서 이 3세대 암호화폐인 엘프코인, 우리 그래서 기대가 되는 그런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래서 계속해서 주목을 꼭 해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자, 어제 날짜로 역대급 신고가를 찍었죠. 그리고 오늘도 장중에 자, 어제 고점을 돌파하면서 연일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갑작스럽게 급락 흐름이 전개가 됐죠. 자, 신고가 찍은 이후에 지금 차익 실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봉 차트를 통해서 보시게 되면, 자, 하락 추세의 흐름이, 하락 패턴이 자, 급락이죠. 여러분, 급등은 급락을 부르고 급락은 급등을 부릅니다. 이런 패턴이 자, 기본적인 패턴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락 패턴은 언제라도 반등 흐름 전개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930원 부근에서 지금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데, 자, 이 라인은 자, 이전 차트를 보시면 자, 상승 흐름 때 굉장히 강력하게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강력하게 이 지지선으로 작용되고 있지만 이 구간이 무너지게 된다면 아래 820원까지도 충분히 하락 흐름 열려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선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는 매수 타점 잡아 나가실 때 분봉 차트 속에서 세력의 맥점자리 찾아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런 눌림목 구간에서는 세력들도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합니다. 추격 매수. 자, 이때 추격 매수를 이제 유입시키기 위해서 세력들도 살짝 펌핑이란 걸 합니다. 펌핑을 할 때 세력들도 어쩔 수 없이 집중적인 매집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세력들의 이런 매집 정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공략을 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런 매집 정황들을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오픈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하는 것, 이거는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이죠. 자, 우리 이런 내역들을 토대로 해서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바로 여러분께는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실시간으로 빠르게 카톡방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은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 번호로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참여 링크 통해서 간단하게 참여도 가능하십니다. 고점에 물려 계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추가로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엘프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자, 세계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업비트 거래 비중이 가장 높죠. 지금 바이낸스 12%, 업비트는 73%, 거의 6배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뜻하는 바는 바로 자, 김치 프리미엄이 작동되고 있다고 하는 거죠. 김치 프리미엄은 우리 한국인들의 특성이죠. 투자 심리 자극해 주게 되면은 군중 심리가 작동하게 됩니다. 이것들은 다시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들이게 됩니다. 자, 세력들은 바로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그동안 급등 차트 만들어 왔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등 차트 만들어 갈 겁니다. 자, 그리고 엘프코인이 지금 현재 급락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 우리 업비트에서 이제 가장 많은 거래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린 업비트 내에 있는 이제 세력에만 집중을 해 주실 필요 있다 말씀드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의 재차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하는데 이때 펌핑을 하고 집중적인 매집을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매집 정황들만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공략에 들어가실 거고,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은 제가 새벽에든 언제든 사인이 나오는 대로 실시간으로 빠르게 카톡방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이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편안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가 이렇게 큰 급락 흐름이 좀 크게 보이는데 실제로 자, 지난 두 달 전이었죠. 두 달 전에도 이때 이제 급락 흐름이 나왔었는데 이때 짧아 보이긴 한데 이때도 마이너스 20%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급락 흐름이 나왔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등 흐름이 전개가 됐었던 거죠. 그래서 절대 이런 구간들 지금 매도나 손절 관점으로 떠나시기보다는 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비중을 확대해 나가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 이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